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나 바울은 부르심을 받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따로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아들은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셨으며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들 가운데 들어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로마에 있는 모든 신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써서 보낸 편지입니다. 읽어드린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은 편지의 서문에 해당이 됩니다. 바울은 서문에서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 자신에 대한 소개이죠. 두 번째는 이 편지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편지를 받아보는 사람들에 대해서 축복을 해주죠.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서문은 이렇게 크게 세 단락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도 바울이 자신에 대해서 사-, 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기를, 소개를 하기를 자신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따로 사도로 세우신 사도의 직분을 맡은 사람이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고 또 하나님이 따로 세우신 사도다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는 이유는 자신이 쓰고 있는 이 편지를 바울이라는 한 개인의 글로, 개인이 말하는 이야기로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내가 바울이라는 사사로운 한 개인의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써서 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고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따로 세우신 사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편지로 써서 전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편지로 써서 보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담긴 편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중하게 받아들이라는 것이에요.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편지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읽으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 이처럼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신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써서 보낸 이 편지 전체에서 가장 강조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그 내용이, 하고 싶은 말에, 전하고 싶은 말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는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얘기예요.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말하려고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사람들에게 지금 전하기 위해서 내가 이 편지를 쓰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서 로마서 일, 어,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간절한 소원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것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에게는 그런 간절한 소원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은 간절한 소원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상황이 안 되기 때문에 로마에 가지 못하고 있지만 허락만 된다면 당장이라도 나는 로마에 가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싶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상황이 로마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편지로라도 먼저 써서 보내겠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내게 주신 것은 나로 하여금 이방 사람에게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방 사람들로 하여금 성령으로 거룩하게 되게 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제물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로마에 가려고 하냐면, 그리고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냐면 나는 제사장의 직무를 맡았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을 해요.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어서 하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는 그 일이 제사장의 직무였는데, 바울 자신에게는 그러한 제사장의 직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믿게 하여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일, 그것이 제사장의 직무로서 자신이 맡은 일이다라는 거죠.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 사도로서 이 제사장의 직무를 맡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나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로마에 가고 싶어하고 가지 못하기 때문에 편지로라도 하나님의 복음을 이렇게 써서 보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로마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으로 그의 아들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그렇게 전하고 싶어하는, 간절한 소원으로 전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 사람 저 사람이 한 이야기를 듣고 모은 것이 아니고, 바울 스스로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시켜서 미리 약속해 두신 그 아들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이겠죠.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복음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것이다라는 것이죠. 예언자들을 시켜서 구약에 미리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 내가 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복음은 바로 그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크게 두 가지를 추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첫째로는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언자들이 구약 성경에서 예언해 놓은 그대로, 약속, 약속해 놓은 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시다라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구주를 세워 이스라엘에게 보내셨으니 그가 곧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미리 약속해 놓으신 그 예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이야기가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이냐면 구약의 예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을 말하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설명인데, 성경에 미리 약속한 대로, 예언자들을 통해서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그대로 예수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예수께서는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언하고 약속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 알려주셨다라는 말이에요. 바울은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것인지를 개론적으로 크게 두 가지 영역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분은 구약의 약속대로, 예언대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약속대로 예언한 예언 그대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써 그 예언을 성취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다 드러내 보여주신 그 부활 사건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일 장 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죠. 성령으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되신 분이십니다. 그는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확정됐다라는 표현은 본래는 아니었는데 이제 증명이 돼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말이 아니고요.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들 앞에 드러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예수께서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사람들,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 정도로 아니면 좀 더 뛰어난 예언자 정도로만 알았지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도 몰랐는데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드러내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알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이에요. 바울은 자신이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복음이 바로 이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사람들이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시켜서 구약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그 예언을 따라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구약의 예언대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스스로를 드러내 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바울 사도는 자신이 전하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유대 사람을 비롯하여 그리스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먼저는 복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뒤이어서 자신이 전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이 복음은 어떤 가치가 있는가? 모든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리스 사람이든 유대인이든 어느 민족, 어느 나라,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지 간에 이 복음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게 해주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이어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복음 속에 나타납니다. 이 일은 오로지 믿음에 근거하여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이 복음의 가치는 믿는 사람에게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듣는 것으로는 안 나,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을 듣는 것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 듣기만 하는 사람에게는 이 구원에 이르는 가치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 복음을 믿는 사람에게 자신이 믿은 그 복음이 능력이 되어서 믿는 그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해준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다라고 말해요. 죄인을 구원하는 가치가 있다. 죄와 그로 인한 영원한 형벌과 그 지옥에 이르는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그 은혜와 사랑과 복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는 이 영생의 복을 누리게 하는 가치가 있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편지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이 복음을 전하려고 한다는 것이에요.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써보내는 이유는 내가 이 편지 가운데서 소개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내가 이 하나님의 복음을 쓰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로마서 일 장 칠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로마에 있는 모든 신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할 때 이 사랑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와 같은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구 장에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길게 설명하는데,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구 장 십삼 절에 가면 이삭의 두 아들 야곱과 에서 이 두 아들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삭과 이삭의 두 아들인 야곱과 에서가 그의 어머, 그들의 어머니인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설명을 해요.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선택하셨습니다를 하나님이 사랑하셨습니다라고 바꿔 말한 것이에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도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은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가치와 능력이 있는데 누가 그 복음을 믿게 되냐면 하나님이 사랑하신 사람들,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은 하나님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믿게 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삼아주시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써보내면서 이 복음을 써서 설명으로 설명하고 써서 보내주면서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믿으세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믿은 분들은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받은 분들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성도들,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바울의 표현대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음의 증인들을 통하여서 전하게 하신 하나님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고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복음을 믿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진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주고 싶어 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서문의 마지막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을 축복을 하는데 로마서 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축복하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려오는, 그러니까 이 땅과 사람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축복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사랑하시고 선택하시고 믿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신 성도들을 돌봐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은혜로 성도들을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서, 그 은혜 안에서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을 하나님 안에서 평화롭게 살게 해주십니다.
물론 이 평화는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의미로서의 평화는 아닙니다. 먹을 것이 주는, 먹을 것이 넉넉함에서 오는 평화, 재물, 돈이나 재물이 풍성함에서 오는 평화, 육체가 건강하면서 건강하기 때문에 얻게 되는 평화라든지 세상에서 버젓이 잘 살게 됨으로써 누리게 되는 평화, 이런 형식의 그런 의미로서의 평화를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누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오히려 그런 것들로부터 벗어나는 평화예요. 돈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안 되고 육체가 건강하냐 병들었냐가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이죠. 사회 속에서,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 어떤 위치를 차지하느냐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어떤 처지에 있든 어떤 환경과 어떤 형편에 있든 늘 하나님이 베푸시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기쁨과 감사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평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는 것이죠. 로마서 십 장 십이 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님이 되어주시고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로마서 이 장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을 해요. 유대인들은 차별하고 있거든요, 지금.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이방인인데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은, 유대 사람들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을 비롯해서 다른 민족, 다른 나라 사람들을 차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은 그런 차별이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께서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포함해서 뭐 세상에 있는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차별하지 않고 그들 모두의 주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은 어떤 민족적인 그런 제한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다 전파되어지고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그래서 전파되어지는 것이고 여러분도 믿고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은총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은혜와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는 이 모든 일은 그 앞뒤로 길게 설명이 됩니다. 어떠한 박해나 고난이나 환난이나 굶주림이나 병들미나 또는 권세자들이나 세상 그 어떤 것들의 권력 앞에서도 우리는 굴복하거나 무너지거나 실패하거나 포기할 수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 모든 것을 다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이 복음을 듣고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으신 그 성도들에게 은혜와 평화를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입은, 풍성하게 입고 받고 누리는 성도들은 이런 것들 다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서 그 이유를 말해요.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이 또는 세상에 있던 어떤 사람이나 어떤 세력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버리고 거기서 빼낼 수 있다면 이렇게 넉넉히 못 이기죠. 그들이 끄집어 끌고 가버리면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지는 거니까. 그런데 바울 사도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 어떤 것도, 이 세상과 세상 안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성도들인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영원토록 하나님 사랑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를 누리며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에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세상 창조 전에 성도들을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은혜와 평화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베푸신 은혜와 평화 안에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도들이 살아가게 하면서 세상의 모든 것을 향하여서 언제나 넉넉히 이길 수 있게 해주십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화를 누리면서 세상의 그 어떤 핍박이나 또 환난이나 고난이나 힘겹게 하는 모든 것들에 굴복하지 않고 넉넉하게 이기며 승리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주시는 평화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편지로 써 보낸 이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이 지금 우리에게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풍성하게 베푸시는 은혜와 평화를 누리면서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게 해주시면서 세상 모든 것을 다 이겨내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성도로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